어, 우리 상생어스에서 조사한 것은 어, 우리가 제, 재래시장이 지금 요즘 얼마나 활성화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청년몰의 문제점, 성공 사례 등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재래시장 및 청년몰 등 골목 상권의 새로운 흐름에 대하여 묻다라는 주제로 한번 취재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재래시장 언제 가보셨나요? 솔직히 한번 손 들어보시라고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재래시장을 어, 활성화한다고 하면서 재래시장을 얼만큼 다니셨는지 한번 손 들어봐 주실래요? 한 달 안에 갔다 오신 분. 네, 오늘은 여기 <laughs> 살, 어, 지금 보시다시피 솔직히 우리들도 재래시장을 살리겠다고 취재하는 기자단으로서 재래시장을 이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하죠? 저 같아도 오 년 전만 해도 저희 동네 강동구에 있는 전통시장을 일부러 찾아다니면서 홍보를 했습니다. 홍보해도 소용이 없는 이유가 오늘 여기서 나옵니다. 서울시에는 현재 삼백사십구 개의 재래시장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광장시장처럼 관광형 시장이 있고 그냥 옛날처럼 그대로 칠십 대, 팔십 대 그런 어르신들이 자판 깔아놓은 그런 골목시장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래시장의 경쟁력 약화가 되는 이유가 뭘까 하고 조사를 했는데요. 외부적인 요인과 내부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외부적인 요인으로는 대형 유통업점의 확산입니다. 이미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그리고 신업태의 증가, 다양한 요즘에 가게들이 들어설고 있어요. 요즘에는 음식점도 음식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밀키트 세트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 형태도 많고요. 그리고 소비 패턴의 변화, 저처럼 오 년 전에 재래시장을 일부러 찾아다녔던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클릭 하나로 배달 집 앞까지 새벽 배송을 해주는 것을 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신도시 상권 이동, 신도시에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들어서고 그 다음에 관광지가 돼 있고 핫플레이스에 사람들이 몰리는 곳에 시장 형성이 훨씬 잘 돼 있고 활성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부적인 요인으로는 시설의 노후화. 제가 마스크, 마스크로 인해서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우리 좀 큰 목소리로 하고 있거든요. 예, 시설의 노후화, 관광형 시장 형태는 너무 잘 돼 있어요. 인프라가 잘 돼 있고 편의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곳은 솔직히 가서 쉴, 쉴 곳이 하나도 없어요. 쉴 곳, 벤치도 없고, 그 다음에 카드 결제 요즘은 그나마 되죠. 상품권 그나마 되죠. 그 전에 현금만 돼요. 그리고 자판에 벌리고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절대로 카드가 안 돼요. 현금으로만 돼야 돼요. 아직도. 그리고 배달 서비스 안 돼요. 온라인 주문 안 돼요. 그죠? 그리고 경영기법의 낙후. 지금 현재 재래시장을 운영하는 평균 나이가 오십, 오십 세가 훨씬 넘어요. 그렇다 보니까 온라인에 너무 익숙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인 조직 취약 똑같아요. 저는 수원 구매탄 시장을 비롯해서 안양, 어, 상권화, 그 골목 상권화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온라인 마케팅을 홍보를 해드렸어요. 그 에스엔에스 교육도 직접 해드렸거든요. 제가 한 달간 강의해도 사십 명 강의하면은 두 달 뒤에 남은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지속적인 것이 가장 중요한데 그런 것들이 안 되고 자구 노력 부족 똑같아요. 연세들이 많기 때문에 자구 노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신 에스엔에스 마케팅 방법을 가르쳐도 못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붙들어 놓고 가르쳐줘도 되돌아와서면 잊어버려요. 그 정도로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국가에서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요. 상품권 또는 카드 결제, 온라인 주문 배송, 축제 관광 이벤트, 그리고 인프라로 다양한 것을 지금 추진하고 있거든요. 그나마 춘천 같은 데도 보면 춘천 상품권, 그러니까 관광지 입장료를 이천 원을 받으면서 상품권 이천 원짜리를 줘요. 그럼으로 인해서 춘천은 상품권을 쓰기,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상당히 좋아요. 관광, 그 관광객을 위한 시장 활성화가 되죠. 그러니까 그 지역에 상품권을 쓸 수 있는 전통시장, 그 다음에 맛집들, 그 각각 그 이벤트 다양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몇 군데 이루어지지 않고 활성화가 되지 않고 있어요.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또 온라인에서 이렇게 어, 지금 서울에 같은 경우에는 스물다섯 개 전통시장 내에 오백 개 점포를 대상으로 온라인 마케팅으로 네이버에서도 검색이 돼서 네이버 페이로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몇 군데가 안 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특화산, 특화된 재래시장 중에 마장축산물 시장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운영해서 지금 장착, 정착을 하고 있는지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 마장축산물 시장은 이렇게 쭉 읽다 보면은 일제 감정, 강점기 시대부터 어, 이렇게 이르러서 지금 현재 이르렀는데요. 지금 현재는 사천 개의 업소가 공평하게 정량, 정품, 정찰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분들이 한 게 아니에요. 정책적으로 펼쳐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뢰가 생기고 믿음이 생기고 좋은 고퀄리티, 어, 육류를 취급할 수 있어요. 그거는 그리고 백화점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를 저렴하게 팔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고기를 사용한 식당들이 스무 개 정도 점포가 운영돼서 먹거리가 지금 활성화되고 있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옛날에는 어, 푸죽간 형태의 좀 우리가 피할 수밖에 없는 골목이었는데 지금 일부러 찾아가는 골목으로 성공 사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알다시피 지금 청년몰이에요. 어, 수많은 청, 청년 창업가들이 발굴시킬 수 있는 이 청년몰은 정책적으로 지도를 하고 있지만 지금 거의 실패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다 보, 보시다시피 지금 오 년째 이 사업에 들어간 예산이 천이백억 원, 삼 년 만에 대전과 부산에서 각각 한 개 점포가 전체 통폐, 저기, 통폐쇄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성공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전통시장 내에도 청년몰이 들어갈 수 있어요. 청년 창업 작가들이. 근데 거기에 어울리지 않아요. 거기 찾는 사람들이 고객이 다 어르신들인데 거기에 hot place 젊은 이십, 삼십 대가 팔 수 있는 것을 거기다 매장을 연다고 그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맞는 것을 해줘야 되는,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청년몰 현황을 보면 전국 삼십오, 삼십구 곳 육백칠십이 개의 점포 가운데 이십육 퍼센트가 문을 닫은 상황이고 이미 지금 더 훨씬 더 많이 닫았을 거예요. 일반 자영업자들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청년몰은 국가 주도형 정책이었습니다. 제가 전 여행지 전국의 여행지를 많이 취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청년몰로 성공한 데도 제가 일부러 취재를 하고 그냥 상권이 활성화가 잘 된 곳이 있어요. 왜 활성화가 됐나 이렇게 보면, 보면은 그 중에서 청년몰도 있지만은 브랜딩이 잘 된 곳 하나가 그 지역을 다 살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광지가 아니더라도 브랜딩이 잘 돼 있으면은 그 지역 인프라가 자동으로 갖춰지고 편의시설 갖춰지고 주변의 관광지와 명소들과 연계돼서 같이 발전이 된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는 국고, 국가 주도형 정책이지만 제대로 맞지 않는 옷을 입히고 정책을 펼치고 보여주는 실적 쌓기라는 것밖에 보이지 않았었고요. 그러니까 전통시장 내에 청, 청년몰을 시작하려면은 전통시장 내에 찾는 사람들과 맞는 것을 해줘야 돼요. 그죠? 전혀 맞지 않는 이십 대 거기다 뭐를 만들면 아무도 안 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편중된 문화, 그리고 젊은 층의 매력적인 콘텐츠가 부족, 예, 이런 것들이 상당히 문제점이 되-, 됐고요. 그 중에서도 누군가가 성공한 사람은 꼭 있더라고요. 예, 바로 수원의 미나리빵 정예원 대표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수원에서 청년몰에서 시작했어요. 그러니까는 어, 경력 단절 주부에서 어, 그 창업 공, 교육을 받으면서 그 교육 공간에서 같이 만난 사람과 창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아, 수원을 대표하는 것을 뭘 만들까 고민하다가 수원에서 미나리가 유명하대요. 그러니까 미나리를 이용한 빵을 만들어서 수원의 명물을 만들어 놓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청년몰을 벗어나 독립점을 개, 개점할 정도로 성공했어요. 근데 정책적으로 무엇을 도와줬냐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본인 노력이 얼만큼 중요한지를 저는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인터뷰를 한번 우리 영상 있는데 어딨죠? 그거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네. 소리가.
미나리 빵집에 대해서 소개를 부탁합니다.
어, 저희 미나리 빵집은 이천십칠 년 칠월쯤에 어, 수원의 지동이라는 곳에서 열었습니다. 그 동네가 옛날에는 미나리 밭이 굉장히 많았던 곳이라고 해서 저희가 아, 그럼 지역 특색을 살린 빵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미나리 효소를 넣은 쌀 식빵을 개발했고요. 그래서 이름을 미나리 빵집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수원 영동시장 이팔청춘 청년몰에서 미나리 빵집을 운영하게 된 계기와 사회적 기업과 골목시장 활성화로 입점하게 된 계기도 좀 알려주세요.
아, 저는 대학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고요. 문화, 예술 교육 같은 기획 일을 주로 했었는데요. 결혼 후에는 사실, 어, 직업을 잃게 되면서 경력 단절이 되었고, 저는 저와 같은 여성들이 분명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서 함께 일할 수 있는 회사를 직접 만들고 싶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어떤 아이템으로 창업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어, 저는 남녀노소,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모두 좋아하는 빵을 함께 만들면 정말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빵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이미, 어, 빵 시장이 포화 상태라고는 하지만 저는 정말 엄마의 마음으로 정성껏 만들면은 고객님들이 분명히 알아주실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아이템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영동시장과 청년몰을 이렇게 선택하게 된 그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자라온 환경 때문인 건지 이렇게 자로잰 듯하게 이렇게 반듯하고 깨끗한 것보다는 이렇게 정말 정감 있고 시끌벅적한 사람 냄새 나는 전통시장의 매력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청년들이 전통시장을 활성화시킨다는 그 미션이 저한테는 되게 어, 뭔가 책임, 어, 책임감도 좀 느껴지고 정말 해볼 수 있, 있겠다라는 되게 열정으로 좀 다가갔던 것 같습니다.
맛있는 미나리빵을 만들기 위한 노력과 미나리빵만의 특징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저희는 정직한 재료와 정확한 공정을 회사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 정말 정성을 다할 때 고객들이 알아봐 주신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위생에도 더욱 신경 쓰고 있습니다.
현재 미나리빵은 어떤 구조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지요? 직접 방문, 인터넷, 백화점 강의 어떤 거세요?
네, 저희 주 매출은 주로 인터넷 쇼핑몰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평점 후기도 매우 좋은 편이어서 사 점 구 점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고요. 또한 저희 주변에 있는 식당이나 카페들에 어, 정기적으로 납품을 오랫동안 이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나리 빵집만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거세요?
어, 현재 저희 공장이 위치해 있는 남문 로데오 시장 주변은요, 수원 근대문화 거리를 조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지역을 알리기 위해서 어, 이 지역만의 독특한 특색을 가진 빵을 이제 판매하고 또 체험도 해볼 수 있는 산미제빵소라는 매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오픈 준비 중에 있고요. 어, 십일월쯤에 오픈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저 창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네. 어, 저희 직원 중에서도 이제 창업을 하기 위해 독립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저는 이제 창업이란 자신의 인생을 주도적으로 설계하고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굉장히 어, 귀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고 힘든 일도 없진 않겠지만 정말 그만큼 가치가 있고 또한 재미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청년몰에 계시던 때 운영이나 홍보 등 정부적 지원이 있었나요?
네, 소상공인 공단에서는 해마다 전통시장에서 창업한 청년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도약 지원 사업이라든지 어, 컨설팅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굉장히 유용하게 진행했습니다.
아, 그러면 청년몰의 장단점이나 개선 방안 같은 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청년 몰이기 때문에 몰의 특성상 어, 단체 행동을 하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협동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청년몰에서 창업했다가 실패한 청년들도 어, 그냥 실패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경험을 자산 삼아서 다시 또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도록 뭔가 씨앗 자금을 같이 적립한다든지 또한 재, 재창업 교육이라든지 다양한 훈련 등을 통해서 지속적인 관심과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정부나 시장 상인들 차원에서 노력해야 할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전통시장으로 지속적인 유입을 위해서 정말 고객들의 입장에서 고객들의 필요를 잘 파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아, 네. 뭐 젊은 층에게는 화장실, 수유실, 뭐 놀이시설 같은 작은 시설의 차이로도 어, 전통시장에 들리는 이유가 될 수 있고요.
또 다양하고 즐거운 경험들이 많이 쌓여야 또 재방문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청년몰이라든지 다양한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한 노력을 어, 음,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와 같이 인터뷰를 통해서 확인해서 보면은 그냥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창업은 누구나 할 수 있고 성공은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것을 재차 확인하면서 우리가 청년 창업을 위해서 슬로건을 내걸고 수많은 창업 청년들을 모집해서 교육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인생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저는 교육기, 교육 기간이 더 훨씬 더 길어져야 되고 이 선정하는 기준이 훨씬 더 어려워졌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누구나 창업을 해서 청년몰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국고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치열하게 경쟁에서 통과된 사람이 창업을 해서 유지해 나가면 성공률이 훨씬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는 이 두 번 성공 사례를 보면서 어, 국가 정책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더 고민을 해야 되고 시장 사람들의 이야기를 더 들어야 될 것이고요. 청년 창업가들 실패한 사람들에 대해서 왜 실패했는지를 더 자세하게 귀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 어제 여수 새벽 다시 첫 기차로 와서 하루 온종일 여행을 했어요. 근데 한 집에 제가 이제 취재를 하면서 한 집에 만두집 한 집이 그 지역 지금 이, 이순신 장군 그 광장 있잖아요. 그곳이 원래 구도심으로 해서 거의 실패가 돼 있었는데 거기 전체로 되살려놨어요. 그 옆에 꿈틀몰인가요? 여수 청년몰은 망했고요. 오히려 그 가게 하나, 만두집 하나가 여러 가지 상가를 해서 자기네, 자기만의 그 판매 전략으로 아이템을 만들고 브랜딩을 시켜가지고 성공을 해서 구도심을 살렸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여수에서는 우리 같은 일반 사업자에 눈도 돌리지 않는다. 그냥 창업자들, 청년물들을 지원해주지만 거긴 망하고 있다. 그 돈이 너무 아깝다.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책적인 면에서도 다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우리가 보여지는 청년 창업, 뭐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 잘 되고 있는 것도 지원을 해야 된다라는 어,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이상 서울 상생어스 팀에서 발표했습니다. 감사합니다.